안녕하세요. 아꿈선 3분과학입니다. 지금부터 물 부족 현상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 1. 물 부족 현상의 원인 알아보기. 우리는 지난 공부를 통해서 물은 순환하고 다만 그 양은 변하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에 있는 물이 왜 부족할까요? 지구에 있는 물의 양은 일정하지만 지구에 사는 사람, 즉 인구는 끊임없이 늘어나기 때문에 물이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지구에 어느 나라들이 물이 부족한지 한번 지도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이 충분한 나라, 즉 주로 파란색으로 표시된 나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와 미국 그리고 남미 지역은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물이 굉장히 풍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북유럽 같은 경우도 물이 굉장히 풍부하네요. 하지만 유럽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일부 국가들은 이제 물이 부족할 수도 있고 또 실제로 물이 부족한 나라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지만 대부분의 유럽 나라도 이렇게 물이 부족하지 않고 풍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일부 나라와 그리고 오세아니아 지역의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 그리고 동남아 지역도 물이 풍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이 부족할 수 있거나 물이 부족한 국가는 어디일까요? 물이 부족할 수도 있는 국가는 중국이나 일부 아프리카 그리고 일부 영국과 일부 유럽 지역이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즉 대한민국과 인도 그리고 아프리카 일부 나라는 실제로 지금 물이 부족한 나라라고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북부는 물이 굉장히 부족한 나라인 것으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활동 2. 물이 부족한 이유 알아보기. 방금 전에 세계 지도를 통해서 우리 전 세계에 물이 부족한 나라들이 어디 얼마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방울이의 엽서를 통해 실제로 물이 부족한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 환경 때문입니다. 기후가 건조해서 강수량이 적고 대신 증발량이 많아 이용할 수 있는 물의 양 자체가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인구 증가가 있습니다. 물은 일정한데 인구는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이 점점 줄어들 것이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산업 발달이 있습니다. 산업의 발달로 공장이 많아지면서 공장에서 사용하는 물의 양도 많아지고, 그리고 공장에서 폐수를 흘려보냄에 따라 물이 많이 오염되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깨끗한 물의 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물 낭비입니다. 물의 이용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우리 사용하는 우리가 물을 아껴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물이 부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활동 3. 물 부족 현상을 해결할 방법을 찾아보기. 자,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물 부족 현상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과 다양한 방법을 이야기해보고 우리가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약속 카드를 만들어 한번 전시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상으로 물 부족 현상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꿈선 3분과학.